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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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번째 노래로 우산이님의 나 항상 그대 들려드렸고요. 어, 이제 후반인데요. 두 곡 남았어요. 이 노래 어, 되게 분위기 좋을 때, 뭔가 노을 질 때 딱 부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요. 어, 오래된 노래, 스탠딩 에그의 오래된 노래라고 어, 들으면 다들 아실 거예요. 날씨가 되게 더운데 지금 해가 져서 그래도 좀 선선해졌죠. 다 같이 뭔가 그 뭐냐 핸드폰 후레쉬로 이렇게 비춰주시면 제가 여기서 조금 더 힘 받아가지고 예쁜 분위기 보면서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노래로 스탠딩 에그의 오래된 노래 들려드릴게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에 다시 멈춰서게 해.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또 다시 만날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널 잃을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널 잃을까봐 자꾸 돌아보게 돼. 어디선가 같은 노래를 듣고 날 생각하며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내 사랑이 그대로인 것처럼 발걸음이 여길 찾는 것처럼 또 만날 거야. 지금 이 노래처럼 날 사랑하는 네 맘도 같을 테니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아, 감사합니다.
운명처럼 아니면 우연처럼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만날 수 있다면 너에게 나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 널 다시는 놓치지 않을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아, 감사합니다. 지금 약간 해가 뉘엿뉘엿해서 되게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 어느덧 마지막 노래인데요. 아쉽지만 어, 다 같이 즐기실 수 있는 노래로 들고 왔으니까 신나시면 같이 일어나서 춤도 춰주시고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노래로 이무진님의 신호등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릴게요.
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 한 날 막아서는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내던 친구가 생각나네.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 한 날 재촉하네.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이 들려 도망가 친구가 내 맴도네. 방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춰 다 걸렀단 말은 잘 들어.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초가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이 나는 저기 저 가로등이 내 머릿속을 좀 꺼버려. 내가 빠르지도 느린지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샘노랄 뿐이야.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 그때나 함께 온 세상을 가린 친구가 있었으니 엄마처럼 생긴 거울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 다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초짜란 말야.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쪽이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이 나는 저기 저 가로등이 내 머릿속을 좀 꺼버려. 내가 빠르지도 느린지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샘노랄 뿐이야. 꼬질꼬질한 사람이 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네. 삼색 조명과 이 색채 위에 더 이상 괴롭히지 마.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초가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이 나는 저저 가로등이 내 머릿속을 좀 꺼버려. 내가 빠르지도 느린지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샘노랄 뿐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연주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네. 어, 잠시 안내 예, 멘트 드리겠습니다. 어, 삼만, 그, 저희 매점에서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쿠폰을 받으신 다음에 여덟 시, 여덟 시와 아홉 시에 이 종합 안내소에서 추첨을 하거든요. 삼만 원이면은 한 장, 육만 원이면 두 장이 되겠습니다. 어, 여덟 시와, 여덟 시와 아홉 시에 추첨을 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탱탱볼 경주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일곱 시에 함께 할 수 있는 탱탱볼 이벤트 함께 해 볼 텐데요. 어, 이 이벤트를 함께 하실 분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유튜브 강원산책이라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정확하게 오늘의 색깔, 오늘의 경주의 일 등, 이 등 순서와 상관없이 색깔을 맞춰주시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에게 강원산책이라는 유튜브, 유튜브를 들어가셔서 돋보기 모양을 클릭, 그 클릭한 상황에서 거기에 검색어 강원산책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현재 이 순간의 기억들을 라이브로 함께 하실 수 있으면서 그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의 색깔을 지정하시면 그 지정한 색깔의 두 가지 순서와 상관없이 일 등, 이 등, 이 등, 일 등과 상관없이 두 가지의 색깔을 고르시면 바로 여기서 드실 수 있는 소비 쿠폰 만 원을 여러분들에게 종합안내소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일곱 시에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결정을 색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직구소희님께서 빨강, 파랑 얘기해 주셨는데요. 먼저 색깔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분홍색, 보라색으로 해서 일곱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 색깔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여덟 분 정도가 들어오셨고요. 이 게임을 참여하시려면 유튜브 채널 강원산책이라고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어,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서 기록을 남겼는데요. 오늘은 이제부터는 강원산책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색깔을 판정해서 알려드리기 위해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포구님께서 초록 노란색이었어요. 저번 주에는 비가 많이 왔지만 우리 노란색과 연두색이 일 등의 종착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우산천이 남달리 빠른 유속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결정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열다섯 분이 아주 부지런히, 건강희님께서 부지런히 걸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일곱 시 타임만 하는 게 아니라 여덟 시 타임에도 함께 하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중요한 건 소비 쿠폰은 맞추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시작합니다 라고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쓰신 분들은 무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확하게 두 가지 색깔을 골라주셔야 돼요. 지금 신인상님께서는 하늘색이라고 적으셨는데요. 한 가지 색이 아닌 두 가지 색을 기록해 주시고요. 아, 근데 어, 파란색, 하늘과 파랑은 동일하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색깔을 알려드리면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파란색, 연두색, 분홍색, 보라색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결정해 주십니다. 현재 스무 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 순간에 중요한 선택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스무 분 정도 계시는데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함께 하시는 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만 맞추신 분에 한해서만 드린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라이브는요. 이 라이브 순간은 여러분들에게 안내 말씀을 드리면 일곱 시 타임이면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섯 시 오십 분. 자, 그리고 여덟 시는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함께 해주시면 라이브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김혜경님께서 빨강 노란색, 자, 박찬현님께서 노랑 파랑색으로 지정해 주셨네요. 자, 이제 라이브 순간의 선택 스물두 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곱 시가 되면, 자, 자, 일곱 시인데요. 자, 아직 많은 분들이 들어오지 못한 것 같으니까요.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고 삼 분 뒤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입니다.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산책, 유튜브 채널 강원산책으로 들어오셔서 두 가지 색깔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빨강, 주황, 노랑, 파랑, 연두, 분홍, 보라색 일곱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우리, 어, 적어주신 것들 보게 되면 초록색인 연두색과 똑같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삼 분 뒤에 시작됩니다. 빨강, 주황, 노랑, 파랑, 초록, 분홍, 보라색 이렇게 일곱 가지 색깔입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분 뒤에 시작할 텐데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에 정말 탱탱볼 이벤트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과 우산지락에서 어디와는 비교할 수 없는 이벤트, 정말 이 아름다운 강줄기의 추억과 공감을 함께하면서 즐거운 시간, 그리고 소비 쿠폰 만 원과 함께하는 시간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을까요? 아직까지 못 적으신 분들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벤트는 유튜브에서만 함께 하실 수 있다는 점 안내해 드리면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시게 되면 이 물기와 함께 따라가는 종착역이 있는데요. 종착역은 바로 그물망이 있습니다. 그물망까지 해서 먼저 도착한 공의 색깔만 함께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한 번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색깔을 여러 번 기재하셔서 맞추시게 되면 무효가 됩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에서 이제부터 낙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현재 시간 일곱 시 일 분입니다. 일곱 시 이 분 되면 일 분 뒤에 본격적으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여러 번이 아니라 딱 한 번에 참여만 되고요. 가운데 물줄기에 따라서 종착역, 연두색이 아닌 녹색의 그물망까지 먼저 가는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라이브 순간에 함께 할 수 있는 이벤트 게임 일곱 시 타임 일부 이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아홉 분과 함께 할 건데요. 자, 그러면 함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중요한 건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강원산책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증명, 아주 여러분들 공정하게 바로 정정당당하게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 십구 팔칠 오사삼일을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낙하하겠습니다. 자, 공의 색깔에 일곱 가지 색깔의 스물한 개의 공이 낙하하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공이 움직일 때마다 종착역에 다가가면 먼저 간 것들 공 두 가지의 색깔을 먼저 선택하신 분들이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오사삼일을 외쳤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 기록을 남기신 분들은 이제부터는 아, 무효가 됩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스물두 분에게 함께 즐거운 소비 쿠폰 만 원의 소비 쿠폰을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물결이 계속해서 타고 있는데 뒤로 바람의 방향이에요. 지금 골바람이 불다 보니까 공이 뒤로 이동하는 것들도 있습니다만 이제 현재 일 등은 연두색과 주황색이 현재 일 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유유하게 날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파랑에 의해서 물결에 따라서 돌멩이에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가고 있는 이 공이 역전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일 등은 연두색과 주황색인데요. 제가 볼 땐 연두색과 주황색을 맞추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모릅니다. 자, 중요한 건 지금 남기신 분들은 무효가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아까 오사삼일 남기기 전에 기록하신 분들만 된다는 건 어, 참고해 주시고 섭섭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일 등은 연두색입니다. 연두색을 맞추신 분 기회가 좋습니다. 아주 좋은 아주 선의 선망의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주황색은 멈췄어요. 주황색은 멈췄습니다. 주황색은 멈췄고요. 연두색은 계속해서 일 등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일 등을 질주하고 있는 연두색, 바로 이어서 분황색이 역전 가능할 수도 있고요. 굉장히 골바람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포를 꺼내서 저항값을 충분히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랑을 이겨내면서 연두색이 일 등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어, 굉장히 줄기차게 그 물길 따라서 일 등. 야, 연두색을 고르신 분들 굉장히 기분 좋겠는데요. 자, 그래도 모릅니다. 계속 이어가는 공이, 어, 연두색, 연두색 일 등, 일 등. 자, 마지막 종착역. 아, 녹색 그늘, 그물막까지 가면 무조건 일 등인데요. 중요한 건 우리는 일 등과 이 등을 뽑는 건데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두 가지 색깔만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연두색이, 연두색이 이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등은 주황색인데 역전이 될지 가능할지 분홍색이 될지 모릅니다. 현재 일 등은 연두색이 되겠습니다. 연두색을 고르신 분들 기대하시고 다음 색깔의 공을 무슨 색깔이 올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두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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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연두색이 빠르게 운동하면서 자, 쭉쭉쭉쭉쭉쭉. 현재 이번째, 첫 번째 일 회차 이벤트의 첫 번째 일 등의 색깔은 연두색이 됩니다. 아, 이 등을 보겠습니다. 이 등을 보겠습니다. 두 가지 색깔을 고르는 건데요. 두 가지 색깔은 아직 하나 걸려 있어서 모릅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멍 때리고 있는 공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아, 누가 올지 모릅니다. 어떻게 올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 현재 두 가지 색깔 중에 한 가지 색깔이 지금 현재 연두색으로 결정이 났고요.
이제 어떤 색깔이 될지 지금 분홍색이 남아있는데 분홍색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떤 상황에서 머물면서 어떻게 역전될지 모릅니다. 이제 물길에 따라서 결에 따라서 이제 노란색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란색이 움직이기 시작해서 노란색이 움직이고 있어서 어 빨간색, 빨간색, 어 보라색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보라색. 중요한 건 이 물줄기를 계속해서 진행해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건 가운데 공이 있는 공이 굉장히 유력하다는 거. 현재 연두색이 일 등, 그 다음에 이 등을 당하고 있는 거는 지금 움직이고 있는 무브먼트를 보여주고 있는 노란색이 되겠습니다. 노란색 굉장히 줄기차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일 등은 연두색, 두 번째 색깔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이벤트는 여러분 여덟 시에도 또 진행됩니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지금 주황색이 줄기차게 달리고 있다가 지금 현재 주황색에서 역전돼서 분홍색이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라색. 중요한 건 연두색이 또 가더라도 연두색은 하나로 하기 때문에 그 다음 색깔은 인정이 됩니다. 똑같은 색깔은 연두 연두가 되는 건 아닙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어가는 색깔 지금 노란색과 지금 현재 빨간색 지금 분위기 타면서 눈치 보고 있습니다. 서로 눈치 보고 있으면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요. 지금 노란색, 노란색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란색이 움직이기 시작해서 천천히 지금 물결 따라서 천천히 물결이 굉장히 셀 거라 생각했는데 움직임이 다릅니다. 현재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물결 탔습니다. 어, 물결 탔습니다. 자, 흐름을 타고 나면서 지금 현재 이 등의 색깔이 어떤 색깔이 될지. 어, 좋아요. 노란색, 노란색 갑니다. 어, 빨간색 몰라요. 중요한 건 여기 지금 굉장히 이 우산천의 매력의 포인트는 뭐냐면 저항감, 정말 막고 있는 어, 물결들의 힘이 어, 우렁찹니다. 현재 노란색과 어, 지금 빨간색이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데요. 파랑으로 해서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데 그 제자리 걸음 속에서도 움직이는 힘이 남다릅니다. 자, 모릅니다. 자, 빨간색이 이길지 노란색이 이길지 이 등의 색깔로 결정되는데요. 그 색깔에 따라서 합니다. 자, 중요한 건 누군가가 만져주고 싶은데 그 순간에 멍 때리고 있는 순간 보라색이 야, 아주 스물스물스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뭐 스물스물 움직이는데 좋아요. 보라색은 다른 경로로 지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건 멈추고 있는 똑같은 경로에 있는 분홍색과 노란색과 빨간색은 멈추고 있는데 바로 이에 질세라 거북이같이 보라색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 보라색! 보라색! 또 모릅니다. 모릅니다. 또 멈출지 모릅니다. 자, 저 움직이고 있는 보라색, 움직이고 있는 보라색. 자, 그래도 순간에 여기서 물결을 타야 되는데 이때 타이밍을 타야 되는데 흐름을 타야 되는데 흐름을 타야 되는데 흐름을 탔습니다. 어, 보라색, 보라색. 자, 현재 일 등은 연두색으로 판명했는데 두 번째는 아, 또 한 번의 정확함. 야, 여기 또 여기서 여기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자, 물결을 치고 올라갈지 여기서 또 다른 물, 어, 볼풀공의 색깔이 움직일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가운데 계속해서 파란색, 어, 파란색이 극복해냈습니다. 자, 우리 보라색이 극복했습니다. 보라색이 극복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라색이 이 등의 물결 타고 지금부터 일 등은 연두색, 이 등은 보라색으로 판명나면서 일부 이벤트 탱탱볼 이벤트의 종착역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자, 만원 쿠폰을 받아가실 분들은 바로 연두와 보라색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다음 공들은 멍 때리고 있습니다. 예상할 수 없겠지만 현재 일 부에서는 연두색과 보라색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부터 보라색이 닿기만 하면 보라색과 연두색, 연두색과 보라색을 쓰신 분에게 소비쿠폰, 소비쿠폰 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당첨은 연두색과 보라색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일부 이벤트 여러분들과 골프공 탱탱볼 경주 시합을 함께 했는데요. 일부 이벤트에서는 연두색과 보라색이 함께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두색과 보라색을 어, 십구팔칠 오사삼일 숫자를 외친 번호의 색깔을 먼저 맞춘 분에게 소비쿠폰 만 원을 드리는데요. 만 원은 우리 무대 옆으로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소비쿠폰 만 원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이벤트는 일곱 시 오십 분부터 라이브를 통해서 또 한 번의 참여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먹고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여기 매장에서 우리 우산천에 있는 상가에서 드시는 어, 삼만 원 이상 그리고 육만 원 이상 이렇게 해서 이벤트가 경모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우산지, 우산동에 있는 모든 상가에 주소지가 우산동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 상가에게 또 한번 또 동행축제도 함께 하니까 여러분 기억해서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빈집으로 발걸음 우리들을 넘어 우산천에서는 모든 게 빛나 네온빛에 맘마저 춤을 춰. 잠깐 스치는 사람들 속에서 반짝이는 불빛처럼 널 찾아 떠다니는 모습이 스며들어 우산천에서 세상 웃는 노래.
공 던지는 게 너무 애매하네.
음, 여기 가운데 여기 여기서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사이. 음. 라이브 꺼도 되나?
선물 한 개 와서
어. 어, 라이브 꺼도 되는지 이진호 선수 물어봐요. 같이 아닌? 딴 데 와 있어? 어. 어, 알았어.
아, 아. 내 어시게 보리 마음 할까 늘어진 버드나무.